네, 섬에서 비행기 타고 오신 사장님이 배운내용 하겠습니다.
자, 안세진입니다. 뭐 다 똑같아요. 그렇지만 이제 에, 본인 거를 직접 이렇게 보시면 기억이 나셔서 안세진 맨날 예, 요거는 양손 기술에 진짜 그 지금 하시는 분의 알파요 오메가야. 그죠? 양손 기술의 가장 입문 과정. 이 양손 기술 이거를 자유자재로 못 다루면 솔직히 양손 기술은 포기하시는 게 좋아요. 요 기본 어깨 어깨. 에, 그래서 에, 보고 이제 다시 비행기 타고 가시면 뭘 배웠는지 뭐 찾아보기 어렵잖아요. 그래서 찾아보지 않게 하기 위해서 어, 어제 에, 에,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이제 양손꼬기. 에, 양손꼬기는 에, 양손꼬기는 이런 식으로 어, 양손 꽈서 에, 감아주고 에, 마무리는 에, 가서 이렇게 해서 가서 마무리. 자, 마지막으로 어제 물레방아 했어요. 자, 물레방아는 자, 에, 허리 물레방아부터 했습니다. 이렇게 허리 물레방아, 허리 물레방아 이런 식으로 허리 물레방아. 아, 그래서 이제 이게 잘 돼가지고 어, 양손 물레방아 했죠? 자, 양손 물레방아는 이렇게, 예, 이렇게 밑에서부터 올라가라 그랬어요. 이렇게 양손이 이렇게 밑에서부터. 근데 이렇게, 이렇게 허접스럽게 공중에서 하시면 안 좋다고요. 그죠? 제가 어제 말했죠. 그러니까는 아, 보기에도 좀 이거 안 좋다 그랬어요. 그래서 물레방아의 특징은 이게 밑에서부터 치고 올라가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옛날에 중국의 폭포에 보면 그 잉어가 폭포를 타고 올라간대. 잉어가 이게 잉어가 폭포를 거슬러 올라간다. 그래서 그거를 한문으로 등용문이래. 등용문. 예, 잉어가 예, 문을 열어 어쨌거나 이렇게 밑에서 치고 올라가야 돼. 양손을 이렇게 공중에서 이렇게 허접스럽게 하는 게 아니고 이렇게 여자 어깨 위에서 하는 게 아니야. 여자 어깨 위에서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밑에서부터 잉어가 폭포를 타고 올라가는 기분으로 이렇게 하는 게 양손 물레방아 이 번이 되겠습니다. 삼 번. 요거는 나중에 또 별도로 하고요. 오늘 방송 어, 이것으로 어땠어요? 내 말이 맞죠?
네.
이거 어제 섬에서 오신 비행기 타고 오신 분, 그죠?
네네.
여기까지 했어. 여기까지 세 시간. <laughs> 더 안 하신다고 그래. 더 해드리고 싶었는데, 그죠? 아, 그냥 이거 머리 아프다고. 여기, 내, 진짜, 진짜예요? 야, 세 시간 때는 그거밖에 안 가르쳐. 그죠? 그게 아니잖아. 예, 그분이 예, 너무 많은 머리 아프다 그래서 예, 요거 배웠습니다. 자, 참고하시고요. 세 시간에 십만 원 예, 오시면 다 가능하죠? 예, 우리 이쁜 이 선생님 해줄 거죠? <laughs> 네, 방송 마칠까요?
네.
인사 한번 하시죠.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